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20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30. 자, 아놀드홍의 점프스쿼트 400개 마지막 10세트 추억 영상 우리 박승철, 김정현. 자, 준비. 자, 비 오는 6월 30일 목요일 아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40. 자, 10개 남았어. 자, 10개 남았어. 7분, 10개 남았어. <laughs> 야, 이거 봐라. 자, 준비. 자, 10개 남았어. 자, 참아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소감 따고 가는 거야. 자, 어때, 어때, 어때? 10세트 경험해 보니까 이거 어때?
다리가 타는 것 같고 다리가 후들거려서 못 일어나는 게 뭔지 알겠어요. 진짜 진심으로.
오케이. 수고했어요. 자, 승철 어때?
감사합니다. 너무 힘들어요.
힘들어. 이거 박제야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